네, 믿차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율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엑스트렉 2.0 LX 차량이고요. 가격은 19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2003년 10월 등록된 차량으로 연식이 조금 있는 편인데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에요. 네, 6만 킬로 되겠고요. 이 차량은 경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이랑 한번 조회해보고 갈게요. 네, 이 차량은 사고 이력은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 프론트 휀더 교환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 실린더 헤드 미세 누유, 오일 팬 미세 누유, 그리고 자동 변속기 오일 미세 누유 있고요. 동력조향 작동 오일 미세 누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량 정보는 저희 믿차 앱에서도 확인 가능하시니까 꼭 다운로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보고 갈게요. 일단 시트는 베이지색, 옅은 베이지색 색상으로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트 부분에도 사용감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시트에 약간 해짐 이런 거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팔걸이를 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잡아서 당겨서 내려주면 되고 컵홀더 이쪽에 있습니다. 닫아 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팔걸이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다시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공간 체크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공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1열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할게요. 1열 시트 상태 역시 사용감이 조금 보이는 편이고요. 네, 이쪽에 뜯김이라던가 이런 거 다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뜯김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탑승을 한번 해볼게요. 네, 보시면 주행거리 6만 킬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죠. 그리고 RPM 상태 왼쪽에서 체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들 사용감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적당한 생활 사용감이 있는 정도고요. 그리고 이렇게 핸들 리모컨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쪽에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부착된 차량이고요. 네, 이쪽에 CD-ROM 있고 라디오, 테이프, 이렇게 테이프 넣을 수 있는 데도 있네요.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 내려오시면 에어컨 조절하는 친구들 이렇게 있고, 네, 요거는 전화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죠. 한번 쭉 내려와 볼게요. 요런 공간도 있고요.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나오고 수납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1열 열선 시트 전부 돼요. 운전석 조수석 싹 가능하고요. 네, 수동 파킹 브레이크 사용하는 차량 사용감 있습니다. 많이 까져 있네요. 그리고 컵홀더도 저쪽에 있고, 그리고 팔걸이는 이렇게 두 개 내려주시면 돼요. 네, 외관도 한번 싹 둘러볼게요. 근데 내부보다 외관 상태는 조금 더 깔끔한 편이고요. 흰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눈에 확 띄는 그런 하자들은 없는 외관 상태고요. 타이어 살펴보시면 트레드와 휠 상태 확인하실 수 있는데 휠 부분은 굉장히 다른 곳 상태 대비 엄청 깨끗한 편이네요. 그리고 측면 바디 쭉 한번 살펴보시고 뒷바퀴도 볼게요. 뒷바퀴 보시면 트레드와 휠 상태 약간의 생활 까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는 바로 위쪽에 있고, 이제 트렁크 외관 상태도 한번 볼게요. 네, 외관 상태는 솔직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깔끔한 편이고요. 잠시만요. 트렁크가 잠겨있네. 잠겨있지 않았어요? 네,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시트 또 펴주실 수 있어요. 공간이 또 나오는데 지금 시트가 접혀있는 상태고, 이렇게 시트 두 개 더 펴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접혀 있고요. 안쪽에도 내부 사용감 조금 있어요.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측면도 한번 싹 둘러볼게요. 기아의 엑스트렉 차량, 예전에 꽤나 인기가 많던 SUV 차량이었죠. 네, 이번 영상에서 기아의 엑스트렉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믿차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